5.18 논란의 객관적인 쟁점과 팩트 총정리 3부 영상입니다. 3부에서는 대한민국 내 자생적 종북 좌파 연루 의혹과 북한의 개입 의혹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쟁점 6. 대한민국 내 자생적 종북 좌파 연루 의혹. 우파 측에서 자주 5.18 봉기의 직접적인 배후단체로 거론하는 것은 남조선민족해방전선, 약칭 남민전입니다. 남민전은 베트남 전쟁에서 북베트남에 동조하면서 남베트남 내부에서 분탕을 쳐 베트남 공산화에 기여한 베트콩을 모방하여 북한에 의한 자칭 민족해방을 이룩하려면 베트콩과 같은 자생적인 분탕 조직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1975년 남베트남이 패망한 직후 종북 좌파 세력이 중심이 돼 1976년 결성된 지하조직입니다. 이들은 베트콩과 인공기의 깃발을 모방하여 조직의 깃발을 만들고 무기류와 사제폭탄 등을 갖추고 김일성에게 보내는 충성서신을 쓰기도 하였습니다. 1979년 유신 말기 남민전의 조직원들인 김남주 시인과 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인 이학영 등이 자금 마련을 위해 동아그룹 최원석 회장 등 여러 부유층의 집을 털며 강도짓을 했다가 경찰에 잡힌 민투위 강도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남민전 지하조직의 실체가 드러나 주요 조직원들이 체포되고 조직이 해산되었습니다. 당시 사법부는 남민전을 사회주의를 지향하고 북을 찬양하며 북과 연계를 시도한 반국가단체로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2006년 노무현 정권 때 조직원들 중 일부를 제외한 대다수가 민주화운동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심의위원회에 의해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인정됐습니다. 이에 대해 이름부터 대한민국을 부정하며 김일성의 충성맹세를 하고 무기 수집과 강도짓을 하던 종북적인 조직이 민주화운동을 했다고 인정한 것은 노무현 정권에 의한 정치적 목적의 억지 재해석이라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해당 사건을 수사했던 정경식 등 공안검사들은 남민전 사건은 다른 간첩 사건들과는 달리 워낙 물증이 확실해 남민전은 북한과 관련된 반국가단체임이 확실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남민전 관련자들이 재심 청구를 해서 객관적으로 법적인 판단을 다시 받는 게 아니라 정치 편향적인 민주화운동 보상위원회를 통해 우회적으로 민주화운동을 인정받는다는 것은 정상적인 절차가 아니라고 비판하였습니다. 남민전의 리더 중 하나였던 김남주는 광주 시내에서 카프카라는 서점을 운영하며 좌익서적들을 유통하였고 황석영, 김상윤 등과 함께 민중문화연구소를 만들어 광주 지역 운동권에 커다란 영향을 주었습니다. 김남주는 앞에 말한 1979년 남민전 사건으로 체포되어 구금되었는데 그때 김남주에게 사상적인 교육을 받은 김정익은 그의 저서 수인번호 3179에서 김남주가 매번 계급적인 적들을 증오하라. 남조선에서 민중혁명이 일어나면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이 사회의 민족 반동 세력을 철저하게 죽여 없애는 것이다 라고 강조하였다고 합니다. 이 김남주와 행동을 같이 하던 사람들이 바로 윤한봉이나 윤상원 같은 인물들이었는데 윤상원은 5.18의 상징적인 인물로 프랑스 사회주의 혁명정부 파리 코민에 대해 연구하는 김남주의 광주 녹두서점 스터디그룹의 멤버였습니다.
윤상원은 당시 전남도청에서 총기로 무장해 계엄군과 교전했던 세력의 리더였으며 계엄군의 광주 재진입작전에서 계엄군의 총에 맞고 사망합니다. 윤한봉 또한 김남주의 동지로서 광주 지역 운동권의 리더였습니다. 윤한봉은 5월 정국이 돌아가는 것을 보고 광주에서 유혈 사태가 터질 걸 예상하고 당시 예비군이나 파출소의 무기고 그리고 채석장 다이너마이트 창고 등의 위치를 사전 파악하는 준비 작업을 했다고 본인 입으로 밝혔습니다. 이런 배경을 근거로 우파 측에서는 윤상원이나 윤한봉 등 5.18 봉기 과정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인사들이 김남주가 주도했던 남민전 지하조직의 전위대라고 주장합니다. 이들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정부 차원에서 부르는 것을 거부하는 이유 중 하나도 이 노래가 사실상 윤상원을 기리는 노래인데 윤상원은 반국가단체 남민전의 전사였다는 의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들은 윤한봉이 사전에 무기와 폭약의 위치를 파악한 것이 5.18 당시 봉기 세력이 일사불란하게 무기고를 털어 무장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좌파 측에서는 남민전이 반국가단체라는 주장과 윤상원이나 윤한봉 등 5.18 연관자들이 남민전 소속이라는 의혹 모두 부정하는 입장입니다. 또한 윤한봉은 5.17 전국계엄이 터지자마자 숨어있다가 나중에 미국으로 망명했기 때문에 윤한봉의 사전답사가 5.18 당시 봉기 세력의 무장에 기여한 바는 없다고 이들은 주장합니다. 정리하자면 좌파 측에서는 남민전을 민주화운동 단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남민전은 물증이 워낙 확실해 사법부의 결론도 아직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종북 반국가 단체입니다. 5.18의 사전 작업을 한 윤한봉이나 5.18 무장 세력을 리드한 윤상원은 김남주나 이학영 등 남민전의 주요 멤버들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으나 정작 윤한봉 본인을 비롯한 좌파 측에서는 남민전과의 커넥션을 부정하였습니다. 남민전이란 조직 자체가 지하 점조직 형태로 분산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들의 커넥션은 심증만 있을 뿐 관련자들도 대부분 사망하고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 물증으로 증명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쟁점 7. 북한의 개입 의혹. 5.18 문제의 가장 뜨거운 감자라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북한의 개입 의혹입니다. 5.18과 북한과의 연계 논란은 예전부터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으나 본격적으로 대두된 것은 2010년대의 일부 탈북자들이 당시 북한이 광주 봉기에 개입했다고 증언하면서부터입니다. 여기에 기존의 관련 의혹을 꾸준히 제기하던 지만원 등의 인물들이 가세하여 지금과 같이 큰 논란으로 부상된 상태입니다. 또한 최근 안정권이나 김상진 등의 인물들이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것도 이 문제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지만원 등은 1980년에 북한군 특수부대 600여 명이 침투해 5.18 사태를 유발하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에 반대하는 측은 이런 논란을 아예 일축하면서 5.18을 모욕하면 법적으로 처벌하는 방안까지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논란에 대해 지금까지 확실히 팩트로 밝혀진 부분만으로 사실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시 북한이 광주에서 일어난 봉기에 대해 예의주시하면서 봉기가 전국으로 확산될 경우 남침을 고려했다는 것은 여러 사료들을 통해 교차 검증되고 북한군 개입설에 반대하는 측에서도 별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팩트입니다. 최근 북한 전문 사이트 38노스에서 2017년 CIA 기밀이 해제된 관련 문서들을 분석한 바에 의하면 광주에서 봉기가 시작된 5월 18일 다음 날인 19일 북한 주석 김일성이 오진우 인민무력부장 등 고위 관료들과 비밀회담을 가졌는데 그 내용은 5.18 봉기에 대한 후속 조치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CIA는 북한이 광주 봉기가 전국으로 확산되면 남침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이는 강명도 등 고위 탈북자들의 증언 및 기록들과도 일치합니다. 강명도는 회고록에서 1980년 5월 광주 봉기 당시 남쪽에 파견된 간첩들을 통해 정보를 포착한 북한 당국은 국가보위부에 비상을 내렸고, 보위부 측에서는 상황 분석 뒤 만일 우리가 폭동을 남조선 전역으로 확산시킬 경우 대남 사업의 결정적 기회가 마련될 것이라고 결론 내렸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위부에서 광주 봉기를 부추기기 위해 대남 선전 삐라를 대량으로 만들어 살포했다고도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함경북도 청진에 있는 대남 침투 특수병력 1200여 명이 대한민국에 침투하기를 대기하고 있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미 박정희 사후 혼란스러운 정국을 틈타 북한이 이미 5.18 한참 이전부터 남침과 대남 공작을 준비했다는 기록도 많습니다. 1980년 3월 23일에는 북한의 무장공비 3명이 한강하구로 침투하다가 우리 측 육군 경계병력에 사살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1980년 3월 25일에는 포항 해상으로 침투하다가 발각되고 도주하던 북한 간첩선이 우리 어부 3명을 살해한 뒤 우리 측 해공군에 의해 격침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 같은 일련의 간첩 사건들에 대해 당시 일본의 한국계 언론인 통일일보에서는 북한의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북한이 이미 전년도인 1979년 가을에 대남 특수군사작전 계획을 수립하고 인민군 제1부 총참모장인 김철만을 그 계획의 책임자로 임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철만은 과거 김신조 등이 청와대를 습격한 121 사태와 울진 삼청 무장공비 사건에 동원됐던 특공 게릴라 부대를 지휘하면서 지방 방송국 등을 점령할 계획을 세웠다고 통일일보는 전했습니다. 당시 일본의 국정원에 해당하는 정보기관인 내각조사실에서도 1980년 5월 10일 북한의 남침이 임박했다고 분석하였고, 이는 5.17 계엄 확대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전두환 역시 1995년 5.18 관련 검찰 조사 과정에서 당시 여러 정보들을 통해 남침 위험이 심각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5.18 이전의 북한의 남침 정황에 대해서는 미국 정보기관들에서는 확실한 증거가 없었다는 입장이며, 당시 대한민국 군부 인사들 중 일부도 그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시 북한의 움직임에 대해 드러난 팩트만으로 요약하자면, 우선 적어도 1979년 박정희 사후부터 1980년 5.18까지 활발한 대남 침투 공작을 펼쳐왔다는 것은 분명한 팩트이며, 대규모 남침의 직접적인 징조는 없었으나 그에 준하는 준비태세를 갖췄다는 정황이 여럿 있습니다.
그리고 언급했듯이 5.18이 터져서 진행되던 중에는 상황 전개에 따라 대남 공작과 병행하여 대규모 남침을 노렸던 것이 여러 사료에서 검증된 팩트입니다. 한편 이런 정황을 근거로 지만원 등은 북한 특수부대 침투 600명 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사불란한 교도소 습격, 방위산업체 아시아자동차 공장에서 군용차량 탈취, 전남 지역 38개 무기고 약탈 등은 북한군과 같은 조직적인 집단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런 대규모 병력 침투설은 근거가 다소 희박합니다. 지금까지 1980년 사건 직후 계엄사 발표, 1985년 국방부 재조사, 1988년 국회 광주 청문회, 1995년에 검찰 및 국방부 조사, 1996년 97년에 5.18 재판, 2007년 국방부 과거사 진상규명위원회 조사, 2012년 국정원의 비공개 조사까지 총 7차례의 국가적 조사가 이루어졌으나 그런 북한군의 대규모 침투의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두환 역시 5.18에 대한 표현 및 연구의 자유 옹호 측면에서 지만원의 사례를 2017년 회고록에 예로 든 적은 있으나 2016년 신동아와의 인터뷰에서도 당시 보안사령관과 중앙정보부장을 겸임하여 국내 정보를 독점하고 있었음에도 북한군 600명 침투설은 처음 듣는 얘기라고 하였으며 전두환 주변 인물들도 지만원의 주장과 자기네들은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당시 미국 CIA나 국방부 등의 기록도 이런 대규모 시위와 북한의 깊숙한 연계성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다만 원래 서남해안 쪽은 섬이 많아 은신하기가 쉬워 간첩선이 자주 드나드는 곳이라 비교적 최근인 1998년에도 전남 여수에서 반잠수정 침투 사건이 있었을 정도라는 것을 상기할 필요는 있습니다. 앞에도 언급했듯이 1980년 5.18 이전에 무장간첩 침투 시도가 여러 번 적발되었고 5.18 이후에도 6월 격렬비 열도, 7월 충남 대천, 11월 전남 완도 등 서해안에서만 간첩선이 여러 번 적발된 바 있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적발된 간첩선 이외에 잠입에 성공한 북한군 침투 요원들이 당시 5.18에서 군중선동이나 계엄군과의 교전에 참여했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1980년 5월 전남 해남에 투입되어 활동하다 다음해 경북 문경에서 검거된 대남 침투 간첩이자 비전향 장기수였던 손성모나 마찬가지로 5월 전남 순천으로 침투했다가 24일 서울에서 검거된 간첩 이창용, 본명 홍종수 등은 당시 전남 지역에 침투했던 간첩들의 실제 사례들입니다. 이들을 비롯한 좌파 진영에서는 이들의 5.18 광주 봉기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부정하면서 당시 전남 지역에서의 이들의 활동이 5.18과 관련한 단순 첩보 활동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주장과 상관없이 그 당시 전남 지역에 드러난 인원들과 드러나지 않은 인원들을 포함한 북한의 침투 간첩들이 활동하고 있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당시 언론 통제로 광주 소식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대한민국 상황과 달리 북한에 납치된 최은희나 북한 고위층이었던 강명도가 오히려 북한에서 광주의 봉기 상황을 생생하게 실시간으로 라디오로 소식을 들었다는 것도 전남 지역에서 간첩 활동이 있었다는 방증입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어디까지나 정황상 소규모 침투 인원이 국내 자생적인 종북 세력과 연계하여 직접적으로 개입했을 가능성을 부정할 수 없을 뿐 현재까지 일부 주장처럼 수백 명의 대규모 병력이 침투해 봉기에 참여했다는 것은 증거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훗날 통일이 되어 북한 측 기록이 공개된다면 관련 의혹에 대해 뭔가 추가적으로 밝혀질 수도 있겠죠. 따라서 종합하자면 당시 광주에서 5.18 봉기가 일어날 때 북한이 예의주시하면서 남침 기회를 노렸던 것이 사실이며 계속 서해안을 통해 침투 인원들을 보내 전남 지역을 중심으로 간첩 활동을 했던 것도 사실이나 5.18 훨씬 이전부터 북한이 해당 봉기를 대규모로 깊숙하게 기획했다거나 대규모 병력이 봉기를 선동하고 거기에 참여했다는 의혹은 다소 증거가 부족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3부에서는 당시 5.18 개입 논란이 있는 국내 자생적 종북 세력과 북한 관련 의혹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4부에서는 5.18 사상자, 계엄군 발포 문제, 전두환 개입 여부, 헬기 사격 여부 등 5.18 봉기 중에 발생한 문제들과 관련된 논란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리즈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